입니다. 반가워요. 반가워요. 오랜만에 부산에 왔는데, 언제
부산?
응.
저
저는 네.
아니?
여기?
아, 갑자기 그 기억 나가지고 아까 오던 길에 한 얘기가 오던 길에 한 얘기 맞죠?
아,
이 말이 오던 길에 한 얘기.
네,
여기 오던 길에.
예, 2005년 여름에 여기 광안리 맞죠? 여기서 경고를 불렀던 기억이 나고 여기 옆에 호텔에서 묵었었거든요. 그때 형준이가 저한테 붕어 싸만코를 사줬던 기억이, 네, 밤에 호텔 방에 다 5명 누워있다가 밖에 바람 쐬러 몰래 나가자 나가서 아이스크림 먹고 들어왔던 기억이 나네요.
내가?
벌써 몇 년 전이네요.
저는 군대에 있었을 때 공연을 하러 부산에 왔었거든요.
어허.
KTX 타고.
2년 전?
아니, 작년이었을 거예요, 아마. 작년.
얼마 안 됐네.
어떤 공연이었는데요?
뭐였지? 무슨 그거 방송이었다.
노래?
아, 그렇군요.
그 저기 부산에 뭐 되게 크게 뭐 생긴 거 있지 않아요? 약간 벡스코처럼 뭐 새로 생긴 데가 있는데 아쿠아리움.
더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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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베이,
더베이 101?
더베이, 더베이, 더베이 101.
아, 101층?
101평.
아, 틀렸다.
스토이크?
바다는 잘 안 보였던 것 같은데. 아, 기억이 안 나. 뭐 아무튼 되게 큰 거였어. 그 바로 앞에 백화점 하나 있고.
더베이, 더베이. 우리토리움.
아,
센터?
센터.
아, 뭐.
중심.
그랬던 아무튼 기억이.
뭐야, 그렇죠.
지하철 타고.
알거든?
형준이는 와본 적 없는 걸로.
지하철 좋지.
그럼 진행하겠습니다.
나 와봤는데? 네.
네, 얘기해 주세요.
잘 부탁할? 한 2년 된 것 같은데 3년 됐나?
아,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.
네.
자, 즐겁게 한번 해보자고요. 되게 엄하네 여기. 엄숙하네 여기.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떠들기도 하고 해요.
네.
네, 뭐 그렇게 하려고 온 거 아니니까 재밌게 얘기하다 갑시다. 잘 부탁해요.
잘 부탁합니다.